쓰레기 같은 놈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대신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아니 손은, 아니 모르겠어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롤만 하면은 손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진단 말이에요, 맨날. 근데 한 게임을 세 판에서 네 판 정도 하면은 이제 손이 좀 따뜻해지거든? 게임 한 세 판 하기 전까지는 손이 진짜 개 차가워. 근데 이게 겨울에만 이러는 게 아니고 좀 여름에도 이래요. 직업병인가 봐. 그래, 프로게이머들도 막 다 핫팩 들고 다닌다. 이게 어 약간 직업병이라 그럴 수도 있어. 어떤 행동을 머리와 눈 시선의 집중력이 높을 때 손이 차가워지는 현상이 일어난다. 아, 그런가? 아니 어쩐지 내가 디아블로 하거나 롤토체스 같은 거 할 때는 별로 손이 차가운 걸 못 느끼거든? 그래서 제가 요즘에 방송 키면은 롤토체스 한, 한, 한두 판? 두세 판? 이렇게 하고 나서 롤을 하잖아요. 그게 손 풀리려고 약간 예열시키는 건데 그렇게 해도 좀 소용이 없더라고? 첫 경험 할 때 손발 차가웠잖아, 만개씨. 그건 온 몸과 손, 발, 머리, 무릎 다 뜨거워지지. 무슨 소리니. 신체 중에서 첫 경험할 때 차가워질 수 있는 신체 부위는 없어. 신체 중에서 어디가 가장 커지냐고요? 동공 이 새끼야, 동공. 아, 탑 랭가인가 보다. 같이 할까? <laughs> 아니 너무 무서워 저거는. 한번 좀 맞아볼까? 렝가한테 오랜만에. 와, 닉네임 렝가 명인이네. 오지게 뚜 떨어 맞겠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차없이 처단하마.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시즌 칠 첼이고 뭐고 그냥 무서워 렝가는. 챌린저는 뭐 사자 안 무섭니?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아니 얘들아, 챌린저고 지랄이고 사자가 물면 죽어. 무조건 있을 텐데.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상어밥을 만들어주지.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쓰레기 같은 놈 뼈를 으스러뜨려주마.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더 강해져서 돌아오마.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싸우니 렝가는 테를 찾는데?
단칼에 보내드리지.
적 더블 킬.
안동.
그러게 왜, 왜 했을까? 다 보였는데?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타올라라. 총이든 칼이든 상관없지.
아이고.
버러지들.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금화를 내놓아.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버러지들.
오늘은 몇 놈이나 죽어나갈까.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죽어버렸네.
쓰레기 같은 놈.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어시를, 아, 안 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싸. 아, 광희의 검이 아니라 미는 게 너무 오래 걸린다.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화약맛 좀 봐라. 떨어지네.
원래 이거거든요.
예, 또 간다. 금화를 내놓아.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원래 이렇게 화약통을 뺏기가 힘들단 말이야, 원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가 이득 봤으면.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떨어지네. 금화를 내놓아. 가소로운 것들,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만약에 정글에 이제 앨리스나 탈리아 아, 이런 거였으면은 사실 제가 이렇게 템을 갈 이유는 없거든요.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
근데 정글 마침 신짜오여서
화약통이다. 빌지워터 쥐새끼는 절대 믿지 마라. 쓰레기 같은 놈.
내가 없을 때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너 이제 포기야!
힐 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둘둘 교환이 말이 돼?
천천히 죽여주마.
더블 킬.
top은 드리블을 쳐줬는데 말 됩니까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귀환 끊어야지.
올라라. 빌지워터에선 이게 바로 차비다. 금화를 내놓아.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꽈만점이군. 학살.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팀 잘못 만났다.
몸으로 보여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차없이 처단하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건 어씨 어떡하라고야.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화약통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이 깨지겠어 이 자식들아.
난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그냥 저런 건 그냥 텔을 안 타주는 게 맞는데 렌가 조진다고 게임을 이길 수가 없어서.
금화를 내놓아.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처치했습니다.
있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 걸 되찾아주마. 깨져서 돌아오마.
어씨, 못 참겠는데 이거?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아, 빨리 먹을걸.
제압되었습니다.
렌가 이 정도면 튕겼는데? 얘들 나 잡으러 오는 무빙이어서 뺐는데 살짝 렌가도 올 줄 알고.
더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튕겼나 본데요?
자비란 없다. 평화를 내놓아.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튕겼어. 튕겼어 쟤.
웬만한 건 다 되는군. 좋아.
진짜 튕겼는데? 아싸. <laughs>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떨어지네.
왔다 왔다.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적을 처치.
뭐야, 던진다. 뭐지? 싸웠네?
화약 맛 좀 봐라. 평화를 내놓아.
학살 중입니다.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더블 킬.
떨어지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핏빛으로 법을 뒤덮어주마. 자, 이런 건 백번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격! 쓰레기 같은 놈.
아니 너 왜 이렇게 약하냐 사미라야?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학살 중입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뭐야, 멘탈 나갔다며 왜 이렇게 열심히 해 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좀 이상하게 했는데 열심히 합시다. 베인이 던지는 것 같았는데 아니었나봐. 던지는 거 맞는 것 같은데? 이상한데? 아니었어, 아니었어. 함정이었어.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아, 이상하다.
적 더블 킬. 전장의 지배자.
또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빌지워터 개새끼 절대 믿지 마라.
아, 화약통을 못 갔어. 야, 저거 빙결 렐 좀 히트인가 봐.
천천히 죽여주마.
제압되었습니다.
쓰레기, 너 학살자의 부두 매달아 버려라.
제압되었습니다.
화약통이다.
더블 킬.
야, 근데 이게 바론을 못 쳐. 딜이 안 돼, 우리. 어떻게 바론을 먹을 생각을 했냐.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학살은 계속된다. 육점이군. 가차없이 처단하마.
베인은 뭔가 삔또가 상했고 다른 애들은 열심히 하고 있나 보다. 그죠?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그렇게
아이고, 잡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대의 영혼을 안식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안 죽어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보니까 베인은 삔또가 상해서 개같이 하고 다른 애들은 그거 어떻게든 커버 치려고 저렇게 하는 것 같은데? 약간?
타올라라. 쓰레기 같은 놈. 니놈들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또 간다. 화약만 하라. 활을 내야 칼 깊숙이 찔러야 하는 법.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세례를 받아라. 화약통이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아, 맞나? 맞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이 맛이야.
아니 근데 짜오 왜 이렇게 단단해 저거? 사기 아니야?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유용하게 써. 타올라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떨어지네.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없을 때 바짝 지켜라.
아, 왜 싸워? 베인도 없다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
어, 나 얘 일 대일 이길 자신이 없는데?
triple kill.
또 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끊어야지.
지면으로 거의 보내드리지.
끝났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화약
제압되었습니다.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와, 게임 진짜 어지럽다. 왜 이래 게임이. 다이아랑 챌린저랑 똑같네. 근데 그건 아니야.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